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은혜를 넉넉하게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에, 오늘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고 있어요. 아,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의지가 얼마나 강렬하신지 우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모든 역사의 그 주도권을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으시고 어, 지금 이끌어가고 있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하나님께 맞서는 바로의 모습도 봐요. 에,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완강하게 하고 하나님은 그의 교만을, 그 거만한 마음을, 그 불신의 마음을 재앙을 통해서 깨뜨리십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네 번째 재앙 중입니다. 지금 파리 재앙이죠. 파리가 온 애굽의 전역에 이렇게 들끓어서 큰 고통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하는데, 바로가 모세에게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그래, 제사해라. 여호와께 너희들 말대로 제사해라. 그런데 이곳 애굽 땅에서 하면 어떻겠느냐는 거예요. 애굽 땅에서 해라. 그러자 모세가 바로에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거 애굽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하면 애굽 사람들이 그 좋아하겠습니까? 우리에게 돌을 던지지 않겠습니까? 에, 그러면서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아, 이런 지하에 바로의 아, 요구를 거절합니다. 에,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중요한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새겨야 될 말씀이 바로 아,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의 마음속으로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네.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아, 지금 바로가 아, 모세에게 타협안을 제시하잖아요. 타협안을 제시해. 그래, 제사해. 그렇지만 이 땅에서 해. 애굽 땅에서 해도 되잖아. 여기서 해. 여기서 제사하는 것은 허용할게. 그리고는 아, 그 파리 재앙의 에, 그 괴로움에 못 이겨서 아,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아, 거절하잖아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우리는 그렇게 사흘길쯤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때로 이해가 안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때때로 유익이 없는 순간도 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내 뜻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간섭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때때로 신앙생활 하면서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을 교묘하게 섞어서 중간지대를 만들어서 타협하려고 하는 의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때가 있습니다. 소위 신앙생활의 중간지대, 신앙생활의 회색지대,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요. 그것이 온전한 신앙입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입니다. 주기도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뭐라고 가르치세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버지의 명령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버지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기에 기적도 있고 축복도 있고 여기에 문제도 해결되고 치유도 있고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중간지대 이거 좀 살피셔야 할 것입니다. 분명히 내 뜻인데 하나님의 뜻이냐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포장해서 이렇게 중간지대 만들어서 거기에서 하나님과 타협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신앙생활 아주 편리하게 하려고 하는 의지, 이거 하나님이 원치 않으십니다. 여호수아처럼 단호해야 될 것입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여러분, 이 믿음이 중요해요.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내 안에서, 내 가정에서, 내 교회에서, 이 땅에서. 이걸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교묘하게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를 위해 주는 것처럼, 그래서 어, 타협합니다. 자꾸 타협하게 만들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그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야. 세상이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 예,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야. 네. 그러면서 자꾸 자꾸 중간지대를 막 회색지대를 만들어줍니다. 타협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을 때도 그러잖아요. 돌로 떡을 만들어서 먹어. 먹는 게 무슨 죄야? <laughs> 뭐 이런 거죠. 예. 높은 데 올라가서 뛰어내려. 아주 효율적으로 예수님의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내게 경배해, 내가 다 줄게. 그러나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말씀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칩니다. 여러분, 교묘하게 저와 여러분들의 편리를 위해서 궁극적으로 나를 위한 일이에요. 내 욕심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양심을 떨쳐버릴 수 없으니까 중간지대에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내 뜻을, 내 의지를, 내 욕심을 교묘하게 끼워 넣어서 하나님의 뜻인 줄 착각하고 착각하게 만들고 행하게 하는 모든 일들. 여러분, 이거 분별하셔야 돼요. 그런 것들을 가려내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순도를 정말 끌어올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진정한 순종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하신 진정한 순종의 기준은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고 유익이 없어도 순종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세요. 어, 합리적으로 이해할 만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순종을 요구하시던가요? 그렇지 않죠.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당장의 예를 들어보세요. 물로 포도주로, 물로 포도주가 되게 하신 가나 사건. 음, 여러분, 여리고를 일곱 바퀴 돌아라 무너질 것이다. 아이고, 어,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는 우리의 이성, 우리의 능력을 초월해서 일하시는 어, 전능하신 능력이 있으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저 우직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 드릴 때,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신앙생활의 이, 이 타협의 공간, 중간지대, 회색지대, 여러분 잘 분별하세요. 이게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지 분명히 하나님은 아십니다. 사탄은 교묘하게 우리를 미혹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명령을, 말씀을 거스르도록 우리를 미혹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자 바로가 워낙 괴로우니까 파리 재앙 때문에 허락을 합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아이고 드디어 항복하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아라. 돌아와야 되니까. 그리고 너희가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그렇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이 바로는 돌아와야 된다는 생각 갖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애굽에서 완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분리시킬 계획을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계시잖아요. 왜 그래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더 먼 미래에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통해서 예수님 보내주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실 계획까지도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 거거든요. 바로가 심히 착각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럴 때 모세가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간구할 것인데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아, 내일이면 파리들이 물러갈 것입니다. 마음 변치 마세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이렇게 바로에게 경고하게 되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파리떼가 다 떠나가게 돼요. 아주 흔적 없이 파리들이 물러갑니다. 그러자 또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삼십이 절에 보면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열 가지 재앙이니까 이 같은 바로의 뭡니까? 변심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무너지는 지점은 바로 그런 지점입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예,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예요. 뭐 이런, 이런 때 우리의 신앙과 아, 삶에 적지 않은 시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 약속, 그 명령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이루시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순간이라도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그 명령을 온전하게 내 생각, 내 뜻 섞지 말고 온전하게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중간지대, 교묘한 타협 지점, 여러분 생각하세요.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서 있는지를 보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반응하는, 말씀의 순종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따르지 못하고 내 마음, 내 생각, 내 뜻을 관철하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교묘하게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포장해서 그렇게 나의 욕심을 아, 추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온전한 말씀의 순종의 자리에 세우셔서 낙심하지 않고 무슨 일을 만나도 실망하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 주의 명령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로 결정합니다. 놀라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나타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